금룡아!
금룡아!
신금룡!
금룡아!
어, 어, 어허, 비키십시오.
어, 어.
놔두거라, 내 친구들 아니냐?
아, 예.
얘들아, 그동안 잘 지냈어?
난 네가 장원급제 한 줄은 정말 몰랐어.
나도.
부럽냐? <laughs> 니들도 열심히 공부하면 나처럼 될 수 있느니라.
어. 아무리 공부를 열심히 했어도 장원급제는 말도 안 돼. 너 낙방해놓고 창피하니까 급제한 척 거짓말하는 거 아니야?
거짓말이라니! 진짜가 아니면 어떻게 이러고 왔겠어? 어?
맞아. 난 금룡이가 열심히 공부하는 걸 보고 분명히 장원급제를 할 거라고 생각했어. <laughs>
어허, 금룡이라니. 니까짓 게 감히 승지영감 존함을 함부로 입에 올리는 것이냐?
괜찮아, 친군데 뭘.
아, 아 그래도.
얘들아, 아버님께 인사드리고 나올 테니까 나중에 다시 보자.
그래, 알았어. 갔다 와.
이따 봐.
이따 보자.
응. <laughs>
<laughs>
어? 우와! 마님! 와요, 와! 드디어 서방님께서 오셔요.
아, 정말? 아유, 아유, 우리 금룡이가 온다고.
예, 방금 길 어기로 들어선 걸 보고 들어오는 길입니다요.
어, 그래.
밥은 다 됐지?
암요, 지금 뜸 들이고 있습니다.
아, 우리 금룡이가 좋아하는 음식들도 준비했겠지?
그야 물론입죠. 한상 딱 부러지게 차려 들어가겠습니다요.
오냐, 잘했다.
전 대문 앞에서 기다리다가 서방님하고 아시 모셔오겠습니다. 아차, 이제 승지 영감하고 숙부인 마님이라 불러야죠.
암, 당연하지.
네.
우리 금룡이가 어렸을 적부터 남다르긴 했지요. 왜 그렇게 사고를 많이 치고 다니나 했더니 이렇게 크게 되려고 했나 봅니다.
음, 그랬나 보이. 그땐 녀석이 친 사고 수습하고 다니라 하루도 편할 날이 없었는데 말이야.
아휴, 이제 다 추억이 되었네요.
어허, 참 왜 이리 늦어지는고?
아유, 방금 길 어기라고 했잖아요.
어,
그러지 말고 우리 나가봐요.
그래도 양반 체면이 있지. 어찌 대문 밖까지 나가 기다리란 말인가?
아이고, 그렇게 체면 따지시는 분이 왜 버선발이십니까? 어?
아이, 그런 자넨 버선발이네 그려. 예?
에구머니 그러네요.
<laughs>
<laughs> 우리
아버님!
어, 어, 왔네, 왔네.
금룡이가 왔어요.
<laughs> 오냐, 어서 오너라.
음, 음.
먼 길 오느라 수고 많았다. 응?
오래 기다리셨죠?
승지 영감 오셨습니까?
네, 고모님. <laughs>
네 집 자식인지 참으로 잘났네, 잘났어.
고모님도 참 소래골 진진사댁 오대 독자 사고뭉치 진금룡 아닙니까?
<laughs> 우리 금룡이 장하다, 장해.
<laughs>
다녀왔습니다, 아버님, 고모님.
오냐, 새아기도 수고 많았다.
어?
<laughs> 다녀왔습니다요.
아니, 저것들은 다 무엇이냐?
<laughs>
임금님께서 상으로 주신 거예요.
아유, 저렇게 많은 걸 이렇게 감사할 때가.
절 받으셔야죠. 어서 안으로 드시지요.
예, 들어가셔서 소자 절부터 받으십시오.
오냐, 승지 영감에게 절 한번 받아보자. 드십시다, 오라버님.
<laughs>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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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아유, 살다 보니 이렇게 좋은 날도 오네요.
나도 못한 걸 우리 금룡이가 해냈구나. 조상님들 뵐 면목이 섰으니 고맙다.
아닙니다. 다 아버님 덕분인걸요.
올케가 살아있었으면 오죽 좋아했을까.
음, 오늘같이 좋은 날 눈물은 어찌 보이는고?
좋아서 그래요. 너무 좋아서.
원 참네.
참, 통정대부 승지라면 품계가 어떻게 되죠?
음, 정삼품이라네.
정삼품이요? 그렇게 높아요? 아들은 승지가 됐는데 오라버니는 진사가 뭡니까?
<laughs>
이제 오라버니 금룡에게 함부로 못하겠네요. <laughs>
에이, 고모님도 참.
이제 예전처럼 천방지축 나대지 말고 <laughs> 통정대부 승지에 걸맞는 행동을 해야 하느니라.
염려 마십시오. 소자, 아버님과 고모님께 절대 누가 되지 않도록 행동거지에 신경 쓰겠습니다.
암, 그래야지.
음, 음.
<laughs>